방호복 입는 게 처음에는 굉장히 어려웠고 그거를 입고 일을 하면서 굉장히 좀 많이 덥고 답답하고 조금만 움직여도 막 숨이 차고 이런 것 때문에 조금 힘든 점들이 있었고요.
일단 업무가 굉장히 고되죠. 왜냐하면 저희가 항상 감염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저희를 보호하는 방호복을 입어야 되니까 이제 진료하는 의사나 그리고 또 이제 간호하는 이제 간호사 선생님들이나 어쨌든 그런 거에 대한 항상 걱정을 가지고 있고 굉장히 노동 강도가 높은 거라서 많이 피곤하기도 하고요.
그 중증 환자들을 계속 중증 격리병동에서 보고 했을 때는 밤낮이 바뀌게 환자를 보고 하기 때문에 아예 기본적인 일상생활이 불가능했고, 만약에 저희가 이제 사회적으로 거리두기를 안 하고 쇼핑을 가거나 이렇게 했을 때 감염의 환자가 <laughs> 혹시 저희들로 인해서 생길까 해서 그러한 생활 속의 제한이 좀 있고, 대중교통 이용하는 것도 제한을 좀 하고 있고 스스로.
제가 항상 감염의 위험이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까 주변 사람들을 만나는 데에서 굉장히 좀 조심스러워지고 만나는 것들이 조금 걱정이 되어서 그런 만남도 사실 지금은 거의 많이 줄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독거노인은 아니지만 어쨌든 이제 나이 많으신 이제 어르신 부부가 두 분이 같이 걸리셨고 어디서 걸렸는지 이제 출처도 모르는 채로 이제 오셨던 분이셨고, 그분 같은 경우에는 사회활동이 많으신 분이 전혀 아니신데도 이제 아무래도 외롭고 힘드셔서 거리에 이제 돌아다니시다가 걸리신 걸로 추정이 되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COVID-19에 감염되고 나서는 계속 상태가 많이 악화되셨어요. 모든 이제 그런 침습적인 치료들을 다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이제 COVID-19을 극복하지 못하고 돌아가셔서 본인이 어디 이제 방역 수칙을 못해서 걸리시거나 그런 분이 아닌데 취약한 계층인 거죠. 그런 분이 이 사태로 인해서 이렇게 그렇게 되신 것이 조금 많이 마음이 아팠습니다.
마음이 많이 아팠죠. 그때 아무튼 그런 환자가 처음에 왔을 때보다는 상태가 많이 좋아지고 계시던 상황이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기저질환으로 폐암이 있었던 환자분이시고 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조금 이겨내시기가 조금 힘드셨던 것 같고 저희 병동도 그렇고 간호사 선생님들도 의사들도 많이 좀 심정적으로 많이 안타깝고 많이 힘들었었던 기억입니다.
사실 이 질환이 처음에 오실 때 좀 괜찮고 이분은 극복하실 것 같다고 생각되는 분도 갑자기 폐가 나빠지시면서 상태가 안 좋아지시거든요. 이제 우리가 좀 완화되고 감염 환자 수가 줄었다고 해서 좀 저희가 좀 해이해진 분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로 인해서 이런 감염을 막지 못한 건 아닌가 하는 그러한 좀 안타까움이 있었습니다.
COVID-19에 걸린 환자분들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감염 상태에서 임종을 맞이하시는 맞이하시기 때문에 주변에 보호자분도 없고 이제 외롭게 임종을 맞이하시는 거죠. 그리고 또 본인이 이렇게 빨리 이제 임종을 맞이하실 거라고 예측도 못 하시고 상태가 악화되시기 때문에 본인이나 그리고 또 주변의 가족들에게 많은 이제 고통이 될 수 있음을 봤고, 그 안에서 이제 그 격리된 병상에서 혼자서 계시는 게 굉장히 정신적으로 많이 힘드신 과정을 겪으시는 것 같고, 병이 걸려서 아프신 것도 있지만 이 병으로 인해서 마음이 아픈 것도 저희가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재난 문자가 와도 그냥 대수롭지 않게 넘기고 또 이런 것들이 이제 그냥 무감각해지는 거죠. 더뎌지는 건데 그런 부분이 저는 좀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요.
젊은 분들은 그 증상이 거의 없거나 그리고 증상이 있더라도 열, 그다음에 상기도 감염 좀 있다가 거의 80% 이상에서는 자연적으로 치유가 되고 증상이 완화되고 일상생활에 복귀를 하는데, 증상이 거의 없다 보니 주의를 하지 않고 거리 유지나 이런 것들을 안일하게 대처하다 보면 다른 사람들에게는 큰 피해가 있을 수 있고 심지어는 다른 사람을 사망에 이르게 할 수 있다는 거.
뭐 나 하나쯤이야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제 그런 뭐 본인이 걸렸을 때 이제 주변에 나의 어머니, 아버지, 뭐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전파될 수 있다는 것을 꼭 인지하고 그런 분들에게는 예후가 매우 나쁠 수 있는 바이러스라는 것을 꼭 인지해서 사회적 거리두기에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젊으신 분들이 실제적으로 본인이 건강하다고 그냥 가벼운 감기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이제 그 병에 걸리면 어쨌든 본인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한테 많은 이제 걱정과 심려를 끼쳐드릴 수 있다는 거를 생각하고, 조금 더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는 말 그대로 사회 활동을 하긴 하지만 일상생활에서 일상 반경보다 더 이제 좁게 이제 사회생활을 해야 되는 거고, 그 대표적인 예로는 다수가 많은 이제 그런 공공장소에 가는 일, 이런 것들을 좀 줄이는 거가 있겠고요. 일을 하되 이제 재택 업무를 한다던가 혹은 미팅을 줄이고 온라인으로 한다던가 이런 방법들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본인이 그거에 대해서 항상 의식을 가지고 실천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싱가포르에서 연구한 것들에서 거리두기나 이러한 좀 제약을 두는 것으로만으로도 감염의 전파가 99% 예방할 수 있다는 또 논문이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기본 생활만 준수해 준다면 훨씬 더 피해를 줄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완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치료로 혈장 치료를 많이 하는데 요즘에 그런 혈장을 잘 기증을 해주시는 분들도 많지만 조금 이렇게 어렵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냥 너무 힘든 거는 아니고 헌혈 같은 비슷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 완치자분들은 혈장 치료, 혈장 기증해 주시는 거에도 많이 좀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환자를 보다 보면은 지치고 많이 힘드실 수가 있는데 누군가는 어쨌든 환자들을 돌보고 치료를 해야 되잖아요. 항상 기운을 내시고 사명감을 가지고 일하셨으면 좋겠고, 저도 이번에 이제 근무하면서 많이 아팠었는데 그때 주변 사람들한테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말하고 같이 힘든 걸 나누고 이러는 것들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